월간 더 트롯쇼 시간이 돌아왔습니다. 반갑습니다. 여러분의 후리한 MC 도경완입니다. 안녕하세요. 잘 지내셨죠? 자, 7월이면 이제 여러분 본격적인 하반기의 시작입니다. 뜨거운 여름과 함께 스타트를 끈 순위 경쟁. 시작부터 날씨만큼이나 정말 뜨거웠는데요. 자, 이 밖에도 차트 동향을 살펴보면요. 자, 이 상위권에서는 기존 곡들끼리의 자리 바꿈이 눈에 띄었고 중위권에서는 신곡들의 첫 진입이 도드라졌습니다. 자, 과연 어떤 곡들이 첫 진입을 했는지 지금부터 확인하시죠.
비가
조명섭 씨의 신곡이 17위로 첫 진입했습니다. 비가 내리네.
미련 없이 지난 비가
조명섭 씨의 신곡이 17위로 첫 진입했습니다. 비가 내리네.
미련 없이 지난.
축하할 분이 또 있습니다. 조명섭 씨 신곡이 17위로 깜짝 첫 진입에 성공을 했습니다. 아주 강렬하고 리드미컬한 탱고 리듬으로 변신을 하셨던데요. 이 백일홍이 서정적이었다면 비가 내리네는 이 카리스마 넘친다고 해야 할까요? 8월에 탑10 진입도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축하할 분이 또 있습니다. 조명섭 씨 신곡이 17위로 깜짝 첫 진입에 성공을 했습니다. 아주 강렬하고 리드미컬한 탱고 리듬으로 변신을 하셨던데요. 이 백일홍이 서정적이었다면 비가 내리네는 이 카리스마 넘친다고 해야 할까요? 8월에 탑10 진입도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